안녕하세요. 파워입니다. 이게 나라입니까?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또다시 재판 중지법을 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참다 참다 영상을 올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끝까지 맞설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여러분의 힘을 보태주세요. 이재명 대통령의 형사 재판을 임기 중엔 멈추게 하자는 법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대통령이면 재판받지 말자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 기가 막힙니다. 법원 행정처 폐지, 대법관 스물여섯 명 증원, 법 왜곡죄 신설까지. 이건 단순한 사법개혁이 아닙니다. 사법 장악 풀세트예요. 지금 국민들 반응 보셨죠? 대한민국이 언제부터 범죄자 천국이 됐냐. 이제 국민이 일어나야 한다. 법을 제정하는 권한이 주어지니 쓰레기들이 법을 망치고 있다. 분노가 터지고 있습니다. 한 댓글은 헌법을 밀가루 반죽처럼 주물러서 니들 마음대로 법 만들어라. 십 년 이십 년 즐겨봐라라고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온라인 여론이 아니라 국민이 폭발 직전이라는 뜻입니다. 이번 논란의 중심에는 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있습니다. 그는 서울고법이 재판 재개를 운운하는 상황, 국회 법사위를 통과한 재판 중지법을 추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재판을 멈추자는 주장입니다. 대통령이 유죄일 수도 있으니 아예 재판 자체를 없애자는 겁니다. 심지어 정청래 대표는 사법행정정상화 티에프를 출범시켰습니다. 그럴듯한 이름이지만 실상은 법원 행정권을 뒤흔드는 시도, 대법원장을 직접 겨냥한 겁니다. 이 모든 움직임의 공통점은 단 하나, 이재명 대통령 보호막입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는 재판 중지법이 통과되면 그 즉시 이 정권이 중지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맞습니다. 이건 민주주의 시스템의 붕괴입니다. 권력자가 재판을 멈추게 만든다면 그게 독재입니다. 민주당은 여기에 법 왜곡죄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판사나 검사가 왜곡된 판결을 내리면 십 년 징역형을 때리겠다는 겁니다. 이건 사법부 입 닥쳐라 법이에요. 댓글을 보면 민심이 정확히 보입니다. 국회에 저런 빈대들이 들끓으니 나라 끝이 말이 아니다. 고양이에게 생선가게 맡긴 꼴이다. 공산국가로 추락하고 있다. 정청래, 김병기, 전현희가 모여 증시 보며 웃고 있다. 나라 망해도 자기 자리만 지키면 된다는 건가? 이게 지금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법 위에 군림하려는 자들이 버젓이 국회를 점령했습니다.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아니면 자기 보신주의입니까? 국민들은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법을 장악하고 판사를 위협하고 검찰을 조롱하는 그들에게 경고합니다. 사법부를 무너뜨리면 결국 그 칼끝은 국민에게 돌아옵니다. 이 나라는 법 위에 사람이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사람 위에 법이 있는 나라입니다. 이제 국민이 일어나야 할 때다. 그 말이 더 이상 구호가 아닙니다. 이건 경고입니다. 대통령은 범죄를 일으켜도 벌을 받지 않는 현실, 미쳐 돌아가는 대한민국 아닙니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국민의 외침.